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코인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51선에 굉장히 강한 저항이 있을 거다. 이걸 뚫어주느냐 안 뚫어주냐가 관건이거든요. 만약에 안 뚫어주더라도 쳐맞고 떨어지더라도 어느 지지선 5일선 21선의 지지선을 받고 한 번 더 뚫어주는 도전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포인트거든. 아니나 다를까 바로 쳐맞고 내려버리죠. 이렇다는 거는 쉽게 가지 않을 거다, 이 새끼들아. 수익은 쉽지가 않다. 이런 보여주는 거겠죠. 자, 지금 제가 비트코인 롱 5배 잡은 거 48%의 수익 중이다. 이게 다시 0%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저는 우선 상승이 더 확률이 크기 때문에 계속 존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주식장이나 코인장이나 나쁘지가 않아요. 이제 하락장이 끝난 건가 싶을 정도로 상승이 꾸준히 와주고 있고, 삼성전자는 6만원을 벌써 회복을 해줬다. 비트도 3천만원을 회복해 줄지가 굉장히 큰 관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자코들이 좀 날뛰고 있긴 합니다. 자, 무비블록 같은 경우에도 이 유니크가 뜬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승 반등하고 있는 코인들 중에 가장 핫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시가총액이 낮아서 그런 건가 그런 거 싶기도 하고, 제 웨이브 같은 경우에도 꿈틀댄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약하다. 차트만 보더라도 우리 플로우도 오랜만에 10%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10으로 겨우 200원 올랐습니다. 제 평단가는 제 평단가는 30,500원인 와중에 200원이 올라버렸다. 여기서 1500%가 올라야 나의 평단가다. 시부려 어떡하겠습니까? 10% 올랐는데 7만원이 올랐습니다. 원래 마이너스 680만원이었거든요. 10% 올라야 7만원씩 깎인다. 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이라고 무서워하는데 하락장보다 더 무서운 게 상승장이거든. 왜냐? 아니, 이제 하락장을 버텼는데 하락장 버티면 사람들이 어떻게, 아, 이제 코인 안 한다, 주식 안 한다, 이렇게 돼버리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된다? 상승장 때 남들 돈 벌었다 소리, 아니면 이런 걸 다 복구했다는 소리를 옆에서 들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 아, 씨부레 내가 왜 그때 관뒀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누구나 공감할 거야. 왜냐면 나도 10년 동안 해왔지만 내 특징이 뭐였냐면 항상 하락장은 버텼어. 다 두드려 쳐맞아. 근데 상승장 때 투입 금액이 하도 많이 잃었으니까 투입 금액이 낮으니까 이 회복을 해줄 때 이런 것만큼 못 먹는 거야 항상. 근데 옆에 주위에서는 나 돈 벌었어. 요새 코인 안 하냐? 코인으로 돈 벌기 존나 쉬운데, 이런 말이 들린단 말이야. 그게 더 힘들어. 내가 돈을 못 번 거보다 남들이 돈 번 거에 배가 더 아픈 법입니다. 사람들은. 안 그렇습니까? 그게 가장 괴롭다. 그래서 나도 코인판을 못 떠나고 주식판을 못 떠나는 게 아닐까. 여러분들도 그렇거든. 이 도박판에서는 내가 돈을 잃는 거, 그래, 그럴 수 있어. 하지만 내가 잃는데 남이 돈을 번다? 이 씨부레 그냥 더 잃더라도 같이 죽는 게 낫습니다. 심정으로는. 하여튼 그렇다. 이게 너무 나쁘게만 보지 마세요. 이 원래 그래, 이 심정이란 게. 자, 지금 보면 플로우가 거의 뭐 상위권 확률로 오르고 있는데 거래량은 그렇게 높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건 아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 거래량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미증시 시작하자마자 꼬꾸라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냐, 우리가 플로우한테 한두 번 당했냐? 절대 사지 마세요. 내가 항상 그러지. 플로우 살 바에 그냥 비트를 사라. 보세요. 비트 얼마나 씨부레 달달해. 51% 그냥 줍니다. 여러분들. 그렇다고 선물하라는 소리는 아니고 그냥 웬만하면 우리는 안전한 걸 사자. 왜? 지금 권도형 씨부레 난리 났죠. 지금 루나코인 때문에 외국에서도 지금 법원에 나와라 이러는데 내가 한국인인데 왜 나가냐 이러고 한국인 재판에 참여해라 하면, 아니 내가 왜 한국 재판에 나오냐, 그리고 한국 뉴스에 나올, 난 인터뷰 안 한다. 족밥들이랑 인터뷰 안 한다. 나는 외국 매체 큰 메이저 회사들이랑만 인터뷰한다. 이지랄하고 있어. 지금 피하고 있거든. 하여간 사기꾼 새끼들은 이렇다. 하여튼 주위에서 누군가 돈 자랑을 하고 나를 도와준다 싶으면 의심부터 하세요. 제가 사기를 태어나서 한 두세 번 당해봤거든요. 큰 금액으로. 진짜 보면, 돌이켜보면 그런 새끼들 특징이 항상 돈 많다는 걸 강조하는데 난 돈이 없어. 근데 이 새끼가 돈 많은 새끼가 내 옆에 있다? 그러면 의심부터 하고 보세요, 여러분들. 내 옆에 돈 많은 새끼가 있을 가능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특히 그 새끼가 나를 도와준다. 이건 100% 의심해야 돼요. 내가 뭔데 도와주지? 돈 많은 놈이? 의심부터 하시면 됩니다. 오늘 좀 잡소리가 길어졌는데. 자, 하여튼 뭐 지스레스홀드, 플로우, 썬더코어 다 뭐 좋은 상황 아니에요. 지금 반등 이거 10% 좋은 거 아닙니다. 뭐 100% 나와도 모자랄 판에 10% 떴다고 지금 공중제비 돌면 안 된다.
오랜만에 트위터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트위터 들어가도 뭐 없습니다. 이제 가제트 만능팔 팔고 있어요, 이 새끼들. 뭐 안 되니까 다 끄집어내죠. 야, 뭐 답이 없다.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 한 2만원대 내가 이 새끼들 하는 짓을 봤어야 되는데 좀 후회가 되네요, 여러분들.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